보라매님의 본명은 최윤기이며 1990년 2월 16일에 태어났습니다. 첫 번째 방송일은 2017년 7월 10일에 했고 현재 구독자 수는 1.3만 명입니다. 그리고 시청자이든 지난 방송인이든 모든 지메 유저에게 놀림을 받는 탱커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라매님이 깨신 익대는 17개입니다. 그 중에 이즈딜러노즈와 스펙트럴 틴테이션은 깰 때 당시에는 익대였지만 인대로 내려간 대문입니다. 그리고 이즈딜러노즈 95% 리액션이 밈이 되어서 조리돌림을 당했습니다. 현재 hardest는 샤드스케이프이며 13번째로 클리어한 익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공그리를 파는 동안 랑깨님이 블러, 레월리, 대림회 깰 동안 콩그리 하나 못 깨네 라고 놀림을 받기까지 했습니다. 보라매님은 랑깨님과 친분이 있으며 같이 합방은 물론 현실 합방까지 한 사이입니다. 그리고 랑깨님은 보라매님을 나이로 놀리기까지 합니다. 보라매님의 고정 컨텐츠 뉴맛은 뉴스 맞추기의 줄임말이며 뉴맛은 한 주 동안에 클리어된 포럼 익대의 제목을 맞추는 컨텐츠입니다. 역시 민폐 시청자가 있기에 규칙도 꽤 엄격합니다. 예를 들어 물음표를 치는 것 자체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없는 레벨을 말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보라매님은 지메 유저라면 누구나 놀리는 탱커 포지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뭐만 하면 놀림을 받습니다. 잘해도 놀림받고 못하면 더 놀리고 리액션 가지고 이상한 거 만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랑깨님 방송에서는 보라매님이 35세이기 때문에 반 70으로 불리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보라매님이 2024년 11월 5일 뉴맛에서 아케론이 왜 나와라고 했던 게 밈이 되어서 노래로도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6이라는 밈도 있습니다. 이는 보라매님의 수능 영어 등급이 6등급이라는 것을 놀리기 위해 쓰인 밈입니다. 그래도 이거는 컨셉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적인 영어 스펠링이나 발음을 많이 틀려서 생긴 밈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버킷리스트입니다. 버킷리스트는 보라매님이 깨고 싶어하는 익대 버킷리스트인데 말도 안 된다며 생긴 밈입니다. 그래서 한 시청자는 이 버킷리스트를 모두 클리어하려면 6대가 넘게 이어져야 한다고 지랄을 하기도 했습니다. 보라매님은 원래 종합게임 방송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한 시청자의 권유로 지메를 하자 시청자가 급증해 지메를 제대로 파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 시청자들이 거의 다 빠져나갔습니다. 보라매님의 hardest는 샤드스케이프로 랑깨님보다 hardest가 높지만 랑깨님보다 못한다는 취급을 받고 있습니다. 물론 hardest가 실력이 아니지만 솔직히 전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라매님이 레벨에 댓글을 달면 사람들은 싫어요를 누릅니다. 그래도 양심이 있는지 이때 댓글에는 좋아요가 눌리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는 보라매님을 놀리는 것에 관한 분량이 가장 많습니다.